여러분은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침묵을 경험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바로 어제까지 그렇게 친근하게 다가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하나님이 우리 인생 문제 가운데 무섭게 침묵하실 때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오늘 말씀은 어제에 이어 시편 40편의 말씀 가운데 한 구절입니다. 다윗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은 늘 함께 하시며 다윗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다윗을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건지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같은 본문 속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제와는 너무나 다르게 다윗의 인생 가운데 침묵하시고 지켜보시는 하나님처럼 느껴집니다. 여호와여 은총을 베푸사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왜 하나님은 이렇게 간절히 은총과 구원을 속히 바라는 다윗의 기도에 침묵하실까요? 하나님의 침묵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때로 침묵을 통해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돌아보게 하십니다. 다윗은 속히 해결되지 않는 삶의 문제 앞에 하나님의 은총과 구원을 소망하며 이렇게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내가 많은 회중 가운데에서 의의 기쁜 소식을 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내 입술을 닫지 아니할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내가 주의 공의를 내 심중에 숨기지 아니하고 주의 성실과 구원을 선포하였으며 내가 주의 인자와 진리를 많은 회중 가운데에서 감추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을 내게서 거두지 마시고 주의 인자와 진리로 나를 항상 보호하소서. 하나님의 침묵 앞에 다윗이 먼저 고백한 것은 지난날 자신이 회중들 앞에서 의의 기쁜 소식을 전하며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구원을 선포했던 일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하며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구원하심을 찬양하며 증거한 것과 같은 것입니다. 다윗이 이처럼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웠던 모습을 떠올리며 고백한 이유는 그런 자신의 모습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긍휼 가운데 자신을 보호해 주시기를 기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서 한때 의로웠던 우리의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끝나지 않고 계속되는 하나님의 침묵 앞에 이렇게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볼 수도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으므로 내가 낙심하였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은총을 베푸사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자신에게 닥쳐온 수많은 재앙 가운데 침묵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삶을 돌아보니 분명 잘한 일도 있었지만 그보다는 하나님 앞에서 아직도 버리지 못하고 머리털처럼 많은 죄악들이 떠올라 낙심하며 침묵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은혜와 구원을 베풀어 주시기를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이 침묵하신다면 그 이유는 다윗처럼 머리털보다 많은 우리 안의 욕심과 버리지 못한 죄악들을 깨닫게 하셔서 회개하게 하시고 다시 한번 우리의 삶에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고 찬양받으시기 위함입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침묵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침묵이 우리로 하여금 구원의 바른 길로 이끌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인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제 다시 돌아와 찬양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